흥행 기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당연히 1,000만 넘는 영화 아닌가요, 이거? 그렇게 생각하고서 <laughs>
촬영 후에 임했다. <laughs> 네.
당연히 그렇게 알고 저는 결정했고 그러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죠, 감독님? 그리고 사실은 여기 계신 배우들 중에 사실 흥행적으로는 제가 제일 많은 아쉬움을 가지고 있는 배우이기 때문에 제가 감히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 기대는 100% 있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희도 우리 배우분들 보니까 그런 기대 갖고 있습니다. 송강호 씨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는 뭐 우리 저기 뭐 이병헌 씨, 우리 전도연 씨를 비롯해서 참 제가 너무 너무 오랜 세월 동안 같이 호흡 맞추고 정말 인간적으로도 허물없는 친한 동료 배우들인데 이 훌륭한 배우들의 어떤 헌신적인 열연에 힘입어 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요?
네.
나만 <laughs> 왜 나만 나쁜 사람만?
네. 아, 전도연 씨. 전도연 씨 고마워요.
좀 솔직히 대답하면 안 돼요?
예.
그런데 이 숫자는 이게 참, 이게 전도연 씨는 너무 자신 있게 말씀하시고 제가 정말 기분도 기분 좋은데 저는 뭐 숫자는 잘 <laughs> 이병헌 씨 숫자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마음으로 촬영에 임하셨다. 자, 다수의 흥행작을 갖고 계시는 이병헌 씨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형한테 뭐 물어봤어요. 그 질문을. 먼저 대답을.
숫자는 그 이병헌 씨가 정확하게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서로가 서로에게. 예. 근데 뭐 숫자보다는 정말 정서적 공감이 앞서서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명작이 탄생했다라고 봅니다. 이병헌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아까 강호 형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이거 2천만 정도 되지 않겠냐?
<laughs> 아니, 송강호 씨 방금
저는
그래서
전에 숫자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좀 그래도 우리가
무대 뒤에서 참고로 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좀 출연한 배우로서
근데 나도 들었어요, 2천만.
아, 들었어요.
네. 근데 저 사실 반 얘기한 거예요.
좀 겸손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시길래.
아, 정말 저는 지금 영화 보는 느낌이에요. 그렇죠?